안녕하세요. 저는 아나로그 월드에서 에이디아이사의 에너지 미터 제품을 담당하고 있는 이승규 부장이라고 합니다. 이월 이십오일에 진행되는 webinar에서는 에너지를 측정해주는 에이디 구일오삼 에이 제품에 대해서 진행이 됩니다. Analog Devices는 단상 에너지 미터 어플리케이션을 위하여 auto calibration 기능이 지원되는 에너지 미터 아이씨를 출시했습니다. 새롭게 출시된 에이디 구일오삼 에이는 mSure 기술을 사용하여 측정 시스템을 자동으로 보정하게 되며 calibration에 필요한 시간, 인건비 및 고가의 장비 비용을 크게 줄여줍니다. Auto calibration 기능이 지원되는 유일한 에너지 미터 아이씨인 에이디 구일오삼 에이를 사용하면 지능형 가로등 시스템, 데이터 센터, 전기 자동차 충전기, 그리고 산업용 어플리케이션에 billing grade의 정확한 에너지 측정을 할 수 있습니다. 기존의 에너지 측정 아이씨는 엠티이 장비와 같은 고가의 전압, 전류 소스 장비를 사용하여 반드시 교정이 필요합니다. 그러나 에이디 구일오삼 에이는 mSure 기술을 사용하여 칩 자체적으로 시스템을 교정하므로 고가의 calibration 설비를 구축하고 유지 보수할 필요가 없게 됩니다. 또한 생산 중에도 자동으로 교정할 수 있습니다. 이 칩의 특성은 전압, 전류, 역률, 유효전력, 무효전력, 피상전력 등은 기본으로 하며 전력 품질 관련된 zero crossing, line frequency, dip, swell, 위상각 등 기능이 지원됩니다. 또한 패키지는 엘에프 씨에스피 삼십이로 출시가 되었습니다. 이월 이십오일에 진행되는 웨비나에 참여하셔서 더 디테일한 내용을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